꼭 네, 업데이트 패치에 이름을 올리기를 네, 간곡히 바래봅니다. 안녕하세요, 낡은서랍입니다. 오늘의 영웅은 켈타스입니다.
이제 복수의 불꽃이 타오르리라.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최고의 캐릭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켈타스 들고 나왔습니다. 아, 딱 보니까 야, 이거 보세요. 이거는 아, 근데 겐지가 너무 무섭고, 아, 이거 어떡하지? 큐, 아, 어쩔 수 없다. 마나 정도 갈게요. 아, 겐지가 없었으면은, 겐지만 없었어도 대류인데, 아, 냉 해주고요. 겐지만 없었어도 되는데, 아, 이게 좀 아쉽네요. 또 붙여놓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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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마 여러분들이 근데 좀 많이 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어, 인정? 인정은 못 하시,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최고의 캐릭터다. 히오스의 진짜 최고의 캐릭터. <laughs> 그렇습니다. 뭐, 인정하시기는 어려울 건데, 제가 이제 직접 말로, 네, 하나하나 켈타스의 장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켈타스 보시면은, 자, 뭐 요걸로는 지금 뭐 다 아시는 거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일단, 오, 일단 켈타스, 네, 라인 되죠. 라클이 아주 일품입니다. 그 Q와 W로 이루어지는 라클 콤비네이션은 정말 일품이죠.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그 비전 보호막이 있죠. 스킬로. 이 스킬 구슬 이십 개만 모으면은 보호막이 생깁니다. 이 보호막이면 겐지도 무섭지 않죠. 겐지도 와서 아, 이제 잡았다 할 때쯤에 짠 하고, 네, 보호막 쓰고 살아가는 모습, 살아가는 모습으로, 네, 겐지를 되게 좀 무기력하게 만들 수 있죠. 자, Q 쏘나요? 자, 띄우나요? 아, 이거 아깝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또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 메이지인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메이지로 이렇게 일반 스킬, 일반 스킬로 어떤 특정한 조건 없이 일반 스킬로 씨씨기, 씨씨기는 메이지 보셨습니까? 씨씨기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력 붕괴죠. 물론 이제 그냥 씨씨기를 주면은 안 되기 때문에 어 이제 씨씨기를 이제 그냥 맞추기는 쉽지 않습니다. 사실 쉬운 건 아니에요. 띄우죠. 자, 요거 요런 거죠. 요런 식으로 그 씨씨기가 있는 정말 보기 드문 메이지입니다. 거기서 또 딜러잖아요. 여러분들도 이제 궁금하신, 아 그럼 딜은 좋냐? 아, 딜도 좋습니다.
팩트입니까?
뭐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뭐 평범합니다. 네, 엄청난 뭐, 오우, 엄청난 뭐 최고의 최고의 딜러다. 딜만 놓고 보자면 최고의 딜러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네, 딜만 놓고 보면 그래요. 하지만 켈타스가 네, 모든 영웅이 뭐 하나만 놓고 그게 좋아서 그걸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적절한 이 조합, 켈타스가 가지고 있는 이 적절한 이 조합을 가지고 플레이를 하시면은 아주 좋죠. 아, 근데 얘는 진짜, 자, 이렇게 라크를 하고, 오, 됐다 됐다. 근데 일단 구슬이 이십 개 모이기 전까지는 좀, 네, 약해요. 모든 메이지가 그렇죠. 물리면 안 됩니다. 항상 뒤에 있어야 돼요. 우리 탱커들 라인에 어, 묻혀놓고 이렇게 묻혀놔요. 네. 묻혀놓기만 해도 띄우고요. 보셨나요? 이렇게? 네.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오, 근데 너무 빨리 올라와야 되는데 이거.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씨씨기, 씨씨, 자, 띄우고, 아, 이렇게 씨씨기 있는 메이지 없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지금 제가 막 생각해, 머릿속에 생각해 보는데 없어요. 메이지인데 이런 씨씨기가 있는 애가 있나. 이렇게요. 네, 이렇게, 이렇게, 어? 메이지인데 이런 씨씨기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있나. 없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께 켈타스, 네, 추천드립니다. 근데 제가 왜 이렇게 지금 켈타스 약을 팔고 있는가?
어디서 약을 팔어?
<laughs> 왜 대체 얘가 켈타스한테 뒷광고 받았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아, 그건 아니고, 어, 제가 이제 켈타스가 사실 모스트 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켈타스를 안 하고 기억 속에 잊혀지다 보니까, 그리고 사실 켈타스가 이렇게 막상 이렇게 게임을 하면은 사실 그렇게 썩 성적이 좋지 않습니다. 어, 물론 이제 그건 확실해요. 확실히 그 저 티어에서는 아마 좋을 겁니다. 이제 좀 티어만 좀 올라가도 사실 그렇게 성적이 좋은 친구가 아니에요, 이 친구가. 그래서 어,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또 이, 이 친구가 또 그, 그 뭐야, 그 올린 업데이트에 이름 올린 지가 오래됐어요. 네. <laughs> 이 업데이트에 이름 올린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 어, 좀 약간 좀 제가 모스트 일인데 너무 소외받는 거 아닌가. 그리고 모스트 일인데 저조차도 너무 안 한 게 아닌가. <laughs> 아마 어떤 분들은 아, 이 낡은서랍 이 친구는 어, 한조가 거의 most인가 봐 이러실 수 있어요. 한조를 제가 많이 해가지고 녹화를 많이 했죠. 근데 사실 한조는 제 모스트 네 명 중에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 정도로 네, 켈타스가 압도적이긴 한데 압도적인 most죠, 저의. 그리고 또 이 켈타스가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히오스를 할 수 있게 꾸준히 해줄 수 있게 한 그런 어떤 원동력이 된 캐릭터긴 해요. 히오스에 또 재미를 붙여준 캐릭터예요. 켈타스를 하면서 아, 히오스가 재미있구나
팩트입니까?
그런 캐릭터여서 정말 켈타스를 열심히 하다가 이제 저도 켈타스로 좀 티어가 좀 올라가다 보니까 <laughs> 네. 그래, 그러다 보니까 점점 켈타스의 입지가 좁, 좁아지고 확실히 그 한계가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안 하게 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저도 잊혀지고, 근데 너무 많이 해놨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도 여전히 압도적인 네, 모스트 일입니다. 그 정도로 좋다라는 거예요. 네. 잡아주고요. 자, 띄워주고요. 네, 요렇게 씨씨기, 요런 씨씨기죠. 너무 좋죠. 갑니다. 불의 세례 갈까요? 불의 세례를 자 받아라. 이것이 바로 불의 세례죠. 가만히만 있어도 마무리가 되는 이런, 네, 이런 플레이, 이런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죠. 좋아요. Good good, good good 쳐주고요. 네. 요런 멘트 하나하나가 또 역시 그 그런 게 있습니다. 팀원들의 어떤 사기와 어, 우리 팀이 더욱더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거죠. 여러분들 요런, 요런 착한 채팅, 네, 추천드립니다. 많이 하세요. 착한 채팅은 많이 하실수록 좋아요. 띄워주고요. 좋았죠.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반드시 이거 기본입니다. 기본. 켈타스는 네, 절대 앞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바로 죽습니다. 이거는 아무리 이 비전 보호막이 있다 한들, 네, 아군의 보호에 있지 않으면, 아군의 보호에 있을 때 이 비전 보호막이 빛을 발하는 거지, 혼자 앞으로 나가서 비전 보호막을 믿고 싸운다는 거는 말도 안 됩니다. 네. 요런, 요런 그래도 좀 좋은 팁들 하나씩 좀 드리고 약을 팔아야 되겠죠. 요거는 이제 취미로, 아, 취미, 취향, 취향으로 찍으시면 돼요. 저는 핵분열 폭탄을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이 살폭이 적들한테 이제 묻혀지는 그 모습이 너무 행복해요. 너무 좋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매우 매우 네, 추천드립니다. 뛰어야 돼요. 아, 이거를 자, 갑니다. Q 하고, 자, W 좋아요. W. 자, 야, 어, 저 불의 세례를 받아라. 이거 되나요? 죽나요? 아니, 죽었죠. <laughs> 제가 말씀드렸죠? 가만히만 있어도, 네, 그걸 잡을 수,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자, 뛰어요. 이렇게 씨씨기 연계까지 되는 이런 영웅이 여러분들 없어요. 메이지는 없습니다. 혹시 있으시면 댓글로. <laughs> 제 머릿속엔 없네요. 이런 씨씨기를 가지고 있는 메이지 여러분들께 아무튼 매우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제발 어, 이번엔 꼭 그 좀 좋은 방향으로 켈타스가 꼭, 네, 업데이트 패치에 이름을 올리기를, 네, 간곡히 바래봅니다. 사실 이 정도면은 켈타스가 저한테 좀 뭐, 네, 뭐 좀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제가 봐도 너무 켈타스 너무, 네, 너무 칭찬해줬는데. 근데 확실히, 확실히 재미를 붙이게 해줄 수 있는 영웅인 건 맞아요. 그거는 확실합니다.
팩트입니까?
그리고 이제 하시다 보면은, 아, 켈타스가 되게 그 수비할 때 능력이 참 탁월해요. 네. 켈타스는 이제 수비하는 영웅이다 싶을 정도로 공격보다도 수비할 때 더 빛을 발합니다. 물론 공격 때도 충분히 좋습니다. 네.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둘 다 좋은데 굳이 뭐가 더 좋으냐라고 하면은, 네, 수비 때다. 이렇게 말씀드릴 정도로 수비에 굉장히 강력한 영웅이죠. 진짜 불쌍하긴 합니다만. 네. 자, 장렬 찍고요. 이렇게 하면은 게임이 끝난 것 같죠? 네.
이거를 네, 어떻게 하기 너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발 우리 켈타스 예쁘게 봐주시고, 네. <laughs> 짠! 보셨나요? 요렇게 하면은 <laughs> 절대 죽지 않죠. 자, 우리 켈타스 여러분들 많이 아껴주시고, 네, 사랑해주시고, 네, 두루두루, 네, 많이 플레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네, 그럼 다음에 또 봐요.